러시아와 일본, 이 두 나라는 우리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준 나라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광기 어린 전쟁에 대해 단지 증오심만을 가지고 봐서는 안 될 것입니다. 피아를 불문하고 앳된 젊은 병사들의 죽음은 가슴 아픈 일이기 때문이죠. 더구나 당시 병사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시골에서 무조건 끌려오다시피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시는 전쟁은 일어나지 말아야 합니다. 전쟁은 우리 대한민국 청년들의 피도 반드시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사 년 팔월 일일부터 천구백오 년 일월 이일까지 일본 육군이 뤼순항의 포트 아르투르를 포위 공격함으로써 시작된 뤼순 전투는 러일전쟁 당시 벌어진 육상 전투들 중 가장 길고 또 가장 폭력적인 전투였습니다. 그리고 뤼순 전투는 이십 세기 들어 사용된 수많은 전쟁 신기술들, 즉 이백십칠 킬로그램의 포탄을 팔 킬로미터 이상 날릴 수 있는 대구경 이백팔십 밀리미터 곡사포, 급속 발사 가능한 속사포, 맥심 기관총, 단창식 볼트액션 소총, 가시철조망, 전기철조망, 지뢰, 아크램프 서치라이트, 전술 라디오 통신, 이에 대응하는 최초의 전파 방해 기술 등등이 출현하였고, 뿐만 아니라 슈루탄, 박격포의 시조가 되는 러시아의 팔 인치 모르타르 엠 일팔칠칠, 그리고 해상용 기뢰를 육상 무기로 개조한 투척식 지뢰 등이 도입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전투 과정에서 이들 무기에 대비하기 위한 대단위 참호, 개인용 엄폐어도 일반화되기 시작했죠. 이로써 이들 가공할 무기를 사용한 양측은 바야흐로 본격적인 사륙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한편 육군에게 작전의 주도권을 뺏긴 일본 해군은 절치부심하며 사태를 예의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연합함대 참모 아키야마 사나유키 소좌는 뤼순 요새를 관찰하다가 우연히 이공삼 고지를 발견합니다. 그가 관측한 바 다른 고지들은 포대와 벙커로 도배돼 있었는데 반해 유독 다른 고지들보다 더 높은 이공삼 고지만은 허벌판의 민둥산이었던 것이었죠. 쾌재를 부른 아키야마 소좌는 이를 상부에 보고했고 해군은 바로 육군에 이 사실을 통보합니다. 이공삼 고지만 점령하면 된다. 무리하게 다른 고지를 공략해 아군 피해를 가중시킬 이유가 없다. 그러나 제삼군 참모장 이치치 소장은 이를 단박에 거절해버립니다.
그런데 거절의 이유라는 것이 육군은 육군만의 작전이 있다. 굳이 해군에서 요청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뤼순 요새를 효과적으로 공략할 작전을 세워두고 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케케묵은 일본 육군과 해군의 갈등, 그리고 그 빌어먹을 아집이 여기서 또 발동된 것이죠. 그리고는 일본 육군은 이 중요한 정보를 애써 무시하고 어이없게도 러시아군이 요새화한 북동쪽의 일용산과 동북부의 동계관산 사이를 치고 들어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일본 육군의 삽질이 시작되죠. 그렇다면 여기서 어떻게 이리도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 난 이 두 황숙이 육해군 합동작전에 순수히 합의했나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그 내막을 살펴보면 당시의 발트함대의 동향도 중요한 이유였겠지만 그보다 해군은 육군이 이공삼 고지 같은 뤼순 외곽의 고지대 한두 곳을 점령, 중포를 동원해서 항만 내 관측 포격을 가해 러시아 함대를 밖으로 몰아내주기만 하면 그 뒤는 해군이 알아서 하겠다는 입장이었기 때문이었고, 육군은 뤼순을 조기 점령함으로써 전쟁의 주도권을 자신들이 장악함과 동시에 이 전투가 향후 러시아 육군의 주력에 대해서도 선제적 공격의 포석이 될 것이라는 희망 때문이었죠. 그러나 당시 연합함대 사령장관이었던 도고 헤이하치로 중장 역시 이미 뤼순 요새 공략을 위해서는 관측이 용이한 선점된 고지에 중포를 설치하는 것이 효율적이라는 판단을 내렸고, 그 때문에 첫 포격의 기회를 육군에게 넘겨주고 싶지 않아 육군의 해군의 중포부대를 지원하겠다고 나섭니다. 이래야 해군이 계속 육군의 작전에 관여하고 공까지 가로채려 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불쾌하던 이치치 소장은 당연히 이런 해군의 제안을 거절했던 것이죠. 그러나 이번에는 대본영의 강력한 지침과 해군이 끝까지 억지로 떠나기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해군 중포부대를 제삼군에 배속시키는 것만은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렇듯 이들의 합동작전 속내에는 이처럼 일그러진 이 전투구의 그늘이 항상 드리워져 있었죠. 그리고 이 속성은 천구백사십오 년 패망하는 시점까지 계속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더욱 어처구니없는 사실은 당시 유럽에서 첩보 및 공작 활동을 하던 아카시 모토지로 대제에게 매수된 인물, 영국과 일본의 이중 스파이였던 시드니 조지 라일리와 중국인 건설 기술자 호 리앙성에 의해 뤼순왕의 대략적인 방어 계획이 이미 일본 대본영에 넘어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조차도 육군과 해군에 서로 쉬쉬하고 쌍심심만 켜는 그 알량한 공명심과 라이벌 의식 때문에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했었던 것입니다.
천구백사 년 오월 이십일 일본 본토 뤼순 공격을 위한 제이군을 증원하기 위해 일본 육군 제십일 사단의 동원령이 떨어진 것은 천구백사 년 사월 십구일로 러일전쟁이 발발한 지 약 이 개월이 조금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이에 제십일 사단 소속 이십이 연대도 이 명령에 따라 충원병력의 소집과 보급품 수령을 속속 실시, 사월 이십칠일에는 마침내 동원이 완료되었고 오월 이십일 연대장 아오키 스케지로 대좌의 지휘하에 주둔지를 떠나 타카하마항에서 일본 국민들의 열렬한 환송 속에 수송선을 타고 랴오둥으로 향했습니다. 이 무렵 만주에서는 근위사단, 이사단, 십이 사단으로 구성된 제일군이 압록강을 넘어 랴오닝의 봉황성 인근에서 북쪽으로 전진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랴오둥 반도에 상륙한 일 사단, 삼 사단, 사 사단으로 편제된 제이군은 진저우 남쪽 난산에서 러시아군과 대치 중이었으며 독립적으로 행동하는 제십 사단은 제일 군과 제이 군의 중간 지점인 대고산 부근에 상륙한 상황이었죠. 아, 그리고 이 당시 일본 육군의 편제는 지금의 대한민국 육군 편제하고는 조금 달라서 제가 지금 언급하는 이 당시의 일본 육군의 군의 개념은 현 대한민국 육군의 군단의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앞서 제이군을 증원하기 위해 오월 이십사일 장가툰 인근에 상륙한 비운의 일본 육군 제십일 사단은 처음에는 먼저 상륙한 부대부터 순차적으로 진저우를 향해 급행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이미 난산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접하고 그 인근 종가툰에 주둔하기로 결정합니다. 이때 일본 육군 제이군은 오월 삼십일 다롄을 점령하고 휘하의 일 사단과 삼 사단을 뤼순 요새를 향해 전진시키고 있었는데, 이때 대본영은 랴오닝에 러시아군이 집결하고 있다는 첩보를 입수, 제이군의 뤼순 쪽으로의 전진을 즉시 중단하고 개평과 요양 방면의 공격에 전념하게 하기로 합니다. 이에 뤼순 공격을 위해서 제이군에서 일 사단을 빼내고 본토에서 출동한 십일 사단과 예비사단이었던 구 사단, 일 여단을 포함시킨 제삼 군을 편성하기로 결정하고 이들을 투입해 천구백사 년 팔월 십구일부터 뤼순 요새에 총공격을 가한다라는 계획을 세우게 되죠. 그리고 운명의 천구백사 년 팔월 십구일, 이렇게 급편된 일본 육군 제삼 군은 뤼순 요새에 대한 공격을 개시합니다. 제일 차 뤼순 공세의 시작이었죠. 하지만 여기서 제삼 군은 개죽음을 목도하게 됩니다. 이 당시 전체적인 제삼 군의 작전기호는 별것이 없었습니다. 그냥 포병의 공격 준비 포격 이후 착검한 보병들이 요새로 돌격해 들어간다 이었으니까요. 그렇다면 그들은 과연 어떤 생각으로 요새로 달려들어갔을까요? 청일전쟁 당시처럼 손쉽게 요새를 점령할 수 있다는 망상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러나 그 어떤 생각을 할 겨를도 없이 그들의 운명은 순식간에 결정되고 말았습니다.
이날 일본군의 주공을 맡았던 십일 사단의 공격 목표는 동계관산 북쪽 보루 일대였습니다. 하지만 이들 일련의 보루들은 뤼순 동쪽 방어선 중 가장 방어태세가 굳건한 지역이었죠. 일본군 제십일 사단 이하 십 여단의 이십이 연대와 사십사 연대는 사단의 우익대로 편성, 여단장 야마나카 노부요시 소장의 지휘하에 동계관산 포대에 돌격하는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팔월 십구일 아침부터 이십일까지 포병대는 일제히 동계관산 북쪽 보루에 대해 약 천오백 발의 포격을 개시합니다. 이때 이십이 연대는 이 대대를 돌격부대로, 일 대대를 엄호부대로 지정했었는데 이 대대장 타케토미 레이지 소장은 정찰 결과 돌격진로에 몇 겹의 철조망이 가설돼 있고 그 아래는 지뢰가 매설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 공병들에게 이를 먼저 해체하고 돌격진로 확보를 명령했습니다. 이에 따라 공병들은 자신들을 엄호하는 보병 이 개 소대와 함께 철조망 이백 미터 거리까지 접근을 시도했지만 주변 러시아군 벙커로부터 쏟아지는 맥심 기관총의 집중 사격을 받고 막대한 피해만 입은 채 퇴각해 버리고 말죠. 이때부터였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발룡산, 동계관산, 송수산에 배치된 러시아의 중포들이 일제히 불을 뿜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 포격으로 요새 근처의 보루에 접근하기도 전에 이대대는 모두 산산조각이 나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운 좋게 벙커와 보루 근처까지 간 일본군도 철조망 앞에 가로막혀 우왕좌왕하다 모두 벙커와 보루 여기저기에 배치돼 있던 맥심 기관총에 전원 사살돼 버립니다. 그러나 당시 십일 사단을 지휘하던 스치야 미스하루 중장은 이날 오후 한 시부터 구사단이 발룡산으로 돌격을 감행한다는 통보가 전해지자 공명심에 눈이 멀어 이십이 연대장 아오키 대좌의 장애물 제거 이후 돌격하겠다는 보고를 무시하고 먼저 보루로 진입한 공병대가 전멸했음에도 무조건 보루를 뛰어넘어 전진하라고 명령합니다. 이에 이대대장 타케토미 소장은 어쩔 수 없이 윗선에서 내려진 명령에 따라 돌격선으로 이동하기 위해 남은 부하들을 전진시켰지만 오후 한 시 삼십 분 이동 와중에 대대장 자신이 먼저 부상을 입고 쓰러지자 또다시 공격은 중단되고 말죠. 이후 대대의 지휘권은 이야모토 소타라대에게 넘겨졌고 그는 긴급히 선발한 철조망 제거 부대가 철조망과 지뢰를 처리한 동안 간신히 돌격선으로 부대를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오후 네 시 다시 꾸역꾸역 전진한 이대대는 가까스로 동계관산 북쪽 보루 전면산 중턱에 위치한 러시아군 벙커까지 근접하는 데는 성공합니다. 그러나 인근 러시아군 진지에서 쏟아지는 격렬한 집중포에 휘하 각중대가 모두 심각한 피해를 입게 되어 사상자가 전체 병력의 칠십 퍼센트에 달하게 되죠. 하지만 이렇듯 휘하 선봉부대가 전멸해버린 팔월 이십삼일 아침 십일 사단장 스시야 미사하루는 또다시 사십사 연대를 우익 공격부대로, 기존의 이십이 연대는 좌익 공격부대로, 공격진로는 북쪽으로 변환한다는 새로운 명령을 하달합니다. 이것은 구사단이 확보한 발룡산 동쪽 보루를 통해 야간에 적진으로 진입, 전선을 확장하려는 목적에 의한 것이었죠.
자신의 공격 루트도 제대로 확보하지 못하는 입장에서 구사단과 연결을 위한 전선 확대라니, 공명심에 눈이 먼 지휘관들은 그 어느 전장에 가도 항상 있는 법일까요? 그저 아연할 따름이었습니다. 어쨌든 이날 야간 공격 명령을 받은 선두부대는 일제히 어둠을 틈타 전진을 시도했으나 곧바로 보루 후방의 각 곳에 위치한 러시아군의 진지로부터 맹렬한 포격 및 기관총 세례를 받고 말았고, 어둠 속에 지형마저 헷갈려 진격 방향이 오락가락하며 병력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곧이어 뒤를 이은 이십이 연대 삼 대대, 이어서 일 대대도 이 난장판에 끼어들게 되었고, 이들은 러시아군 보루의 몇 번의 산발적 돌격을 반복하긴 했지만 당연히 성공에는 이르지 못합니다. 그러나 스지하라 미쓰하루는 이 공격이 실패한 가장 큰 원인이 동계관산 북쪽 보루에 위치한 러시아 포병에게 공격받은 것 때문이라고 판단을 하고 또다시 애꿎은 일개 대대를 동원 이 보루를 공격하도록 지시합니다. 하지만 이 부대도 공격은커녕 이동 중 막대한 손해를 입으며 또다시 전멸하고 말았고, 급기야 동계관산 북쪽 보루에 집중하기로 한 포병의 지원 포격도 포탄 부족으로 중단되고 말자 더 이상의 전진은 멈춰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일본군은 이날 공격의 성공을 위해 예비대인 제사 예비여단을 제외한 전병력, 즉 사 개 여단 약 오만 천 명을 모두 공격에 투입했었지만 러시아군 역시 예비대를 투입시키며 이를 막아냈고, 마지막 공격까지 격퇴당하자 제삼 군 사령관 노기 마르스케 대장은 이십사일 마침내 더 이상의 공격은 중단하고 맙니다. 그리고 천구백사 년 팔월 이십오일 후방으로 물러난 부대 중 특히 이십이 연대의 잔존병력을 세어본 결과 병력은 전투 직전에 이천십오 명에서 장교 포함 달랑 육백육십칠 명에 불과했었는데, 이는 단 한 번의 전투로 부대의 육십칠 퍼센트인 천삼백사십팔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다는 것을 의미했으며, 전사자 중에는 삼 대 대장이, 부상자 중에는 일 대 대장과 이 대 대장이 포함되어 있어 이십이 연대는 전투 한 번의 휘하 대대장들을 모조리 잃는 참담한 결과를 맞은 것입니다. 이렇게 제일 차 뤼순 공세에서 제삼군은 투입병력 오만 칠백육십오 명 중 사상자가 만 오천팔백육십 명이나 발생하며 전체 병력의 삼십일 퍼센트를 잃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제일 차 공격에서 목표했던 동계관산의 러시아군 주요 거점에는 근처에도 못 가봤고, 완전히 소진돼 후퇴한 십일 사단은 공격 출발선까지 밀린 것도 모자라 오히려 러시아 수비군의 역공에 대비하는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특히 선봉부대였던 십여 단은 손해가 너무 커서 결국 사단 예비대로 돌려주고 말았고, 이들은 전력 회복에 노력했지만 입은 피해가 너무 커 이십이 연대의 경우 각 대대의 잔전병력을 모두 끌어모아도 대대도 아닌 중대로 개편해야 할 만큼 쪼그라들고 말았습니다.
당시 콘트란체코 소장은 앞선 Break and Spot 사 편에서 언급한 대로 벙커와 각 보루마다 두세 정의 맥심 기관총을 배치했었는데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 단 두 정의 기관총으로 일 개 대대 병력을 저지한 기록을 참고한다면 일본군이 얼마나 무모한 작전을 펼쳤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단 한 번의 공세로 일본 제삼군은 그야말로 녹아버렸던 것입니다. 이는 십일 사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일 사단의 경우에는 아예 중대규모로 한순간에 전멸당한 사태가 속출했었고, 구 사단의 경우도 철조망을 절단하고 벙커와 보루까지 진출했다지만 항군의 러시아 군함에서의 포격과 이웃한 벙커와 보루에서 날아오는 포탄과 기관총탄에 의해 병사들은 물론 장교의 과반수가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특히 대대장과 중대장 등 귀중한 현장 지휘관의 손실이 막대했었죠. 앞서 말한 바와 같이 당시 제삼군에서 전투에 참가한 인원이 정확히 오만 칠백육십오 명이었는데 사상자 수가 무려 일만 오천팔백육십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는 진저성 전투의 사상자는 애교로 보일 정도로 어마어마한 숫자였던 것이었죠. 한편 러시아군도 이 전투로 육천에서 칠천 명 정도의 사상자를 냈습니다. 그래도 일본군의 피해에 비한다면 이는 상대적으로 매우 낮은 수치였습니다. 결국 용기와 육탄으로 대항하는 것을 자랑으로 삼고 총과 총검만으로 돌격한 일본 육군은 분당 오백 발을 발사하던 러시아의 맥심 기관총과 러시아 포병들의 십자포에 철저히 유린당하며 벌레처럼 학살당해버리고 만 것이죠. 그러나 이들은 러시아군의 소규모 토치카조차 단 하나도 깨부시지 못했습니다. 이렇듯 일 차 공세의 실패는 낡은 전술 때문이었습니다. 이는 좁은 곳에 과도하게 병력을 집중시켰다가 큰 타격을 받는 등 여러 실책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으나 본질적으로 잘 무장된 요새를 단기간에 총공세로 함락시킨다는 것 자체가 무모한 계획이었다는 게 가장 큰 이유라 할 수 있었습니다. 첫날 일본군은 완전 요새되어 있는 반룡산과 동계관산의 중앙을 돌파하여 전 요새를 둘로 분단한다는 거의 탁상공론에 가까운 작전을 실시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당시 청일전쟁 때 사용했던 강습 탈취전법, 아니 반자의 돌격을 그대로 반복했습니다. 수일 혹은 수시간 동안 사전 포격을 가한 후 보병들이 기습적으로 들어가 요새를 탈취한다는 전술 말이죠. 애초 이치치 소장은 공성포를 활용해 요새를 돌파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부분의 일본군 참모들의 반응도 긍정적이었죠. 게다가 당시 러시아군의 포진을 파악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에 일본군은 전력을 집중시켜 일거에 함락하는 것이 정공법이라 믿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동원할 수 있는 모든 화력과 병력을 투입해야 한다는 결론이 나온 것이죠. 이 때문에 포병은 하루 종일 잘 알지 못하는 러시아 진지를 향해 무대포 정신으로 포탄을 날려댔고 그 바람에 탄약고는 금방 바닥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또다시 단 하루의 전투에 청일전쟁에서 소비한 전체 포탄량을 넘는 포탄을 발사한 것입니다. 청일전쟁 때처럼 닥치고 돌격 전술로 뤼순항을 점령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던 것이었죠. 그러나 뤼순 요새는 콘크리트와 기관총으로 무장한 요새 중에 요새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청일전쟁 시절에 요새 공략 전술로는 현대화된 요새, 벙커와 보루, 사각을 메워주는 기관총자를 당해낼 수 없음을 엄청난 피해 대가로 조금 알게 됐음 이라며 그날 전투보고서에 간단하게 기록하고 맙니다. 이미 난산 전투에서 그렇게 혹독한 신고식을 치렀음에도 말이죠. 앞으로 백오십오 일간 펼쳐질 이공삼 구조 열투는 이렇게 시작되었던 것입니다.